이스라엘은 이미 삼켜졌은즉 이제 여러 나라 가운데 있는 것이 즐겨 서지 아니하는 그릇 같도다. 그들이 홀로 떨어진 들나귀처럼 앗수르로 갔고 에브라임이 값주고 사랑하는 자들을 얻었도다. 그들이 여러 나라에게 값을 주었을지라도 이제 내가 그들을 모으리니 그들은 지도자의 임금이 지어준 짐으로 말미암아 쇠하기 시작하리라. 에브라임은 죄를 위하여 제단을 많이 만들더니 그 제단이 그에게 범죄하게 하는 것이 되었도다. 내가 그를 위하여 내 율법을 만 가지로 기록하였으나 그들은 이상한 것으로 여기도다. 그들이 내게 고기를 제물로 드리고 먹을지라도 여호와는 그것을 기뻐하지 아니하고 이제 그들의 죄악을 기억하여 그 죄를 벌하리니 그들은 애굽으로 다시 가리라. 이스라엘은 자기를 지으신 이를 잊어버리고 왕궁들을 세웠으며 유다는 견고한 성읍을 많이 쌓았으나 내가 그 성읍들에 불을 보내어 그들을, 그 성들을 삼키게 하리라. 아멘. 예, 이스라엘이 삼켜진 역사를 어, 어, 우리에게 경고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어, 미국에 가면 어, 나이가라 폭포가 있습니다. 그 상, 어, 상류에는 아주 넓은 강이 있습니다. 그 강에서 이제 배를 타고 가만히 있기만 하면 배가 저절로 폭포 쪽으로 슬슬 내려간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강에는 깃발이 꽂혀 있거나 또 줄이 메어져 있는 곳이 세 곳이 있다고 합니다. 그, 그것이 바로 위험을 경고하는 경계선인 것입니다. 첫 번째 경계선은 이는 팻말이 있습니다. 여기까지 왔다면 이제 노를 저어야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적혀 있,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경계선에는 여기까지 왔다면 모터보드를 타야 올라갈 수 있다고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경계선에는 여기서 강을 거스려 올라갈 수 있는 마지막 지점이다. 이 경계를 넘는다면 이제는 돌이킬 수 없다고 그렇게 적혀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일 년에 평균 삼, 사 명이 이 경고를 무시합니다. 그래서 그대로 흘러내려가다가 폭포에 떨어져 죽는답니다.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하며 내려가다가 아슬아슬하게 돌이켜 올라오는 스릴을 즐기려다가 그냥 폭포로 떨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허락된 한계선을 넘게 되면 어, 거센 물살에 휩쓸려 그냥 대책 없이 떠내려가 폭포 아래로 떨어져 죽게 되는 것입니다.
죄를 짓는 것도 마찬가지라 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까지는 그래도 책망도 하고 그래도 또 어, 경고도 합니다. 그렇지만 더 이상 하나님께서 그의 은총으로 용납하실 수 없는 한계선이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여기까지가 바로 너희가 회개할 수 있고 되돌아올 수 있는 마지막 선이다 하시며 하나님께서 정해놓으신 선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정해놓으신 그 한계선을 넘어가게 되면 은총 밖으로 반드시 떨어져 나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회개, 그때는 회개할 수도 없고 돌이킬 수도 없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은 이런 상태를 가리켜 버려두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더 이상 경고도 이제 책망도 하지 않습니다. 그냥 그대로 버려둔다는 것입니다. 프랑스의 유명한 소설가 알베르트 까뮈는 나의 친구야, 나는 너에게 큰 비밀을 가르쳐 줄 것이다. 최후의 심판을 기다리지 말라. 그것은 날마다 생긴다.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그냥 버려두는 것이 바로 최후의 심판이라는 것입니다. 아직 최후의 심판에 이르지는 않았습니다만 지금 현재 버려짐으로 인해 최후의 심판에 이르게 되기 때문에 최후의 심판을 받은 것과 같은 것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팔 절에 보면 이미 삼키워진즉이란 말은 완료형입니다. 이미 파괴되었다는 뜻이 것입니다. 아직 멸망당하지 않고 있는 이스라엘을 이렇게 이미 멸망한 것처럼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이스라엘이 하나님께서 정해놓으신 그 한계선을 넘어섰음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한계선을 넘어선 이스라엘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여 멸망시키기 위해 버려두었기 때문에 이미 멸망하지 않아도 멸망한 것과 다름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이스라엘을 이미 멸망한 것처럼 표현한 이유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째, 그렇게 표현한 이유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아니하는 그릇이 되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지 아니하시는 그릇같이 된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팔 절을 다시 보면 이스라엘은 이미 삼키워진즉 이제 열국 가운데 있는 것이 기뻐하지 하지 않은 그릇과 같도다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그래도 귀한 그릇으로 사용하시기 위해서 택하셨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우리 하나님이 보실 때 기뻐하실 수 없는 그릇이 벌써 되어 버렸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용하실 수 없도록 더럽혀졌습니다. 또 흠이 있는 그릇이 된 것입니다. 토기장이가 자기가 만든 그릇이 마음에 들지 않거나 약간의 흠만 있어도 어, 아까워하지 않고 끼어버립니다. 마찬가지로 이스라엘 역시 우리 하나님이 보시기에 더 이상 쓸모없는 무익한 존재가 되어버렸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이처럼 쓸모없는 그릇이 된 이유는 바로 열국 가운데, 여러 나라 가운데 있는, 있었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여러 나라 가운데, 열국 가운데 있었기 때문에 이스라엘이 이처럼 쓸모없는 그릇이 된 이유입니다. 다시 말해서 열, 열국 가운데라는 것은 바로 이방인처럼 살아갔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떠나게 되면 훨씬 더 자유롭고 훨씬 더 좋은 삶이 이루어질 것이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였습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을 떠나 이방인의 종교, 이방인의 풍습을 받아들입니다. 그래서 이방인의 삶과 똑같이 살아가기를 시작하였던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백성답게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불행하게도 이방인처럼 살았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수 없는 그런 그릇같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사람은 자기다워야 아름다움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도 기쁨이 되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 역시 아름다워야, 성도다워야 하고, 사업가는 사업가다워야 하고, 정치인은 정치인다워야 하는 것입니다. 성도가 성도답지 못하기 때문에 교회가 비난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정치인이 정치인답지 못하기 때문에 국민들의 지지를 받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백성답지 않게 살았기 때문에 문제가 생기게 되었고, 하나님께는 결국 쓸모없는 그릇처럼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은 그릇인 것은 이렇게 열국 가운데 있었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두 번째, 기뻐하지 않은 그릇같이 된 이스라엘 형편은 어떠했습니까? 본문 구절을 보니까 저희가 홀로 처한 들나귀처럼 앗수르로 갔고 에브라임이 값주고 연애하는 자들을 얻었도다 라고 했습니다. 여기 성경에서 들나귀는 흔히 들에 사는 어, 처량한 짐승으로서 욕정이 매우 강한 짐승으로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이방인처럼 살아가면서 우상성배와 간음죄를 짓고 있는 이스라엘 모습이 마치 욕정에 찬 들나귀와 같다는 것입니다. 특히 홀로 처한이란 이 말은 고독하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홀로 처한, 처한 들나귀라는 것은 하나님을 떠난 이스라엘이 욕정에 찬 그 들나귀처럼 자기 고집대로 살아가려고 하지만 처량한 신세를 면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발전기가 된 들나귀처럼 욕정으로 가득 찬 이스라엘은 이방인들과 연애하기 위하여 그들을 찾아갔으며 조공까지 바쳤습니다. 앗수르로 가면 무엇이 될 줄 알고 앗수르에게 엄청난 돈을 주면서까지 사랑을 구걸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앗수르는 이스라엘을 그들도 보지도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애굽을 찾아갑니다. 그리고 많은 조공을 바치며 사랑을 구걸합니다.
그래서 애굽의 사랑을 얻는 것 같았습니다만 역시 결과는 마찬가지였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분명히 하나님과 결혼한 백성들입니다. 때문에 항상 하나님 곁에 머물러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발정한 들나귀처럼 욕정으로 가득 차 연애할 자를 찾아 자기 고집대로 돌아다녔습니다. 그렇지만 진실로 사랑해주는 자를 자가 아무도 없었다는 것입니다. 결국 이스라엘은 더욱 외롭고 처량한 신세만 되고 만 것입니다. 세 번째로 기뻐하지 않는 그릇같이 된 이스라엘의 결과가 무엇이었습니까? 오늘 본문에 보면, 본문 십 절에 보면 저희가 열방 사람에게 값을 주었을지라도 이제 내가 저희를 모으리니 저희가 모든 방백의 임금, 방백의 임금에 지어진 짐을 인하여 쇠하기 시작하리라고 했습니다. 이스라엘이 이방에게 어, 조공을 바치게, 바치며 도움과 구원을 요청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그런 행위를 모두 헛되게 만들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은 이방 왕들에게 바쳐야 할 조공에 대한 부담으로 인해서 점점 국력이 쇠하게 기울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특히 므나헴 왕은 아수르에 바칠 조공을 부자들에게 부담을 시켰습니다. 그 결과 국가의 재정은 점점 곤란에 빠지고 백성들의 삶은 시들기 시작하였습니다. 이스라엘은 도움을 받을 수 있으리라고 기대했던 그 아수르 때문에 오히려 구, 국가의 재정이 파탄나게 되었고 멸망의, 멸망을 자초한 길에 들어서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믿는 도끼에 발등이 찍혀버린 것입니다. 덮친 데, 어, 덮친 데 겹치는 경우로 이런 이스라엘에게 이제 하나님의 심판까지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은 이미 멸망한 것이나 다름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뻐하지 않는 그 설, 어, 어, 않는 그릇, 그리고 쓸모없는 그릇이 된, 되어서 멸망한 이유는 무엇이겠습니까? 어, 그 두 번째 이유는 헛된 제단을 쌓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첫, 어, 첫째로는 이스라엘이 쌓은 제단이 헛된 이유가 무엇입니까? 십일 절을 보게 되면 에브라임이 죄를 위하여 제단을 많이 만들었더니 그 제단이 저로 범죄하는 것이 되었도다라고 했습니다. 이스라엘이 자기들의 죄를 속죄하기 위해서 제단을 많이 쌓았습니다. 그렇지만 그 오히려 그 제단들로 인해서 어, 죄를 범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율법의 규정에 의하게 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정하여 주신 곳인 예루살렘 성전에 있는 제단에서만 제사를 드리도록 그렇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만들게 하도록 하신 것은 무분별, 무분별한 제사로 인해서 우상숭배에 빠지는 것을 막고 유기체적 단일 집단으로서 이스라엘의 유일사상, 즉 여호와의 신앙을 간직하게 하려는데 그 목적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북쪽의 북쪽 이스라엘의 초대왕인 여로보암은 이러한 규정을 어기고 단과 베델에 독자적인 단을 쌓아 송아지 우상을 세워놓고 백성들에게 제사를 드리게 하였습니다. 그리고 산당을 또 많이 세워 레위 자손이 아닌 보통 백성들 중에서 제사장을 세우기도 하였습니다. 그러한 이러한 행동은 이스라엘이 신앙의 정체성을 상실하고 타락하게 된 근본적인 원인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열왕기상 십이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구 절을 보면 여로보암이 독자적인 제단을 이렇게 쌓은 것은 민심이 남쪽 유다 쪽으로 기울어질 염려를 하였기 때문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단과 베델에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어서 세운 후 백성들에게 열왕, 어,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올린 신이라 이렇게 선포를 하였습니다. 그러나 열왕기상 십이 장 삼십 절에 보면 이 일이 죄가 되었으니 이는 백성들이 단까지 가서 그 하나님께 제단 중 하나에게 숭배함이더라고 하였습니다. 이스라엘은 많은 제단을 쌓은 목적부터가 잘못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진실로 자신들의 죄를 속죄하여 제단을 쌓은 것이 아니라 바로 정치적인 목적 때문에 제단을 쌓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애굽의 물질 문화를 상징하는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어 놓고 하나님이라고 하면서 그렇게 섬겼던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물질을 숭배하는 제단을 쌓음으로 하나님만을 섬기며 경배하는, 경배해야 하는 신앙의 정체성을 상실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때문에 이스라엘이 쌓은 그 많은 제단들은 오히려 그들을 타락하게 만들었고 죄를 짓게 만드는 제단이 되고 말았던 것입니다. 그리고 헛된 제단 위에 이스라엘은 그러면 어떤 제사를 지내고 있었습니까? 본문 십삼 절 상반절에 보면 나에게 드리는 제물로 말할지라도 저희가 고기로 제사를 드리고 먹거니와 여호와는 그것을 기뻐하지 아니하고 라고 하였습니다. 이스라엘이 드리는 제사는 제사에 드려진 제물로 자신들의 식욕을 채우는데 관심이 더 있었기 때문에, 어, 하나님께서는, 어, 드렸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제사를 기뻐하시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제사보다 그러니까 제 밥에 더 마음이 가 있었다는 속담처럼 이스라엘은 제사 그 자체보다 제물에 더 관심이 있었던 것입니다. 잘못된 목적으로 세워진 제단에서 또 잘못된 제사까지 드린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많은 제단이 있었지만 결국은 그 모두가 잘못된 목적으로 세워진 제단들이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없는 그런 인본주의 제단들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제단에서 드려지는 제사는 형식적인 제사에 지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종교 행위는 이렇게 타성에 젖어 있었습니다. 인간의 탐욕 외에는 아무런 내용도 없는 형식적인 제사에 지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고 계시는가에 대해서는 전혀 관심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오직 자신들의 욕구를 채워주, 지켜주는, 욕구를 충족시켜주는 하나의 방편으로만 제사를 생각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스라엘이 헛된 제단을 쌓은 결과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십삼 절 하반절을 보게 되면 이제 저희와 저희의 죄악을 기억하니 기억하여 그 죄를 벌하리니 저희가 애굽으로 다시 가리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죄를 심판하여 과거 애굽에서 종노릇 했던 것과 같이 다시 이방의 종이 되게 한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이제 하나님을 떠나서 결국 이방인처럼 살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이름 때문에 그래도 헛된 제단을 곳곳에 쌓아놓고 그곳에서 그래도 형식적인 제사를 드렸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런 이스라엘에게 다시 애굽의 종처럼 되는 굴레를 씌우시겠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계시지 않은 제단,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지 않은 교회는 아무리 많이 세워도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열납하시지 않는 제물, 하나님께서 받으시지 않는 예배는 아무리 많이 드려도 역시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지금 이스라엘이 망하고 있는 것은 제단이 없어서도 아닙니다. 제단 위에 제물이 없어서도 아닌 것입니다. 거룩한 제단에서 거룩한 제사가 드려져야 하는데 그런 제사가 없었기 때문에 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제단이 많았지만, 제단은 많았지만 하나님께서 계시는 제단은 없었다는 것이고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제사도 역시 없었다는 것입니다. 제단의 목적이 잘못되어 있었다는 것이고 제단의 목적이 잘못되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제단은 그들의 죄를 속죄해주는 그런 제단이 아니라 오히려 더 큰 범죄로 몰고 가는 죄의 근원이 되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누구보다도 하나님을 잘 알고 있는 백성이라고 하였지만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지 못하였고 하나님을 바로 예배하며 살지 못하기 때문에 이스라엘 죄가 오히려 이방인보다 더 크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이스라엘은 필연적으로 다시 애굽의 종된 굴레를 설 수밖에 없기 때문에 호세아 선지자들은 이스라엘을 가리켜서 팔 절에 이미 삼키웠다고까지 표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 이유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삶을 살았기 때문입니다. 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율법을 주신 목적이 무엇입니까? 십이 절에 보면 내가 저를 위하여 내 율법을 마, 만 가지로 기록하였으나 저희가 관계없는 것으로 여기도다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많은 율법을 주셨습니다. 그렇지만 그들은 그 율법을 자신들과는 전혀 상관이 없는 것으로 무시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주신 율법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어떻게 하나님을 섬기며 살아가야 하는가를 알게 하는 규범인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살아가게 하고 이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기 위해서 주신 것이 바로 율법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하나님께서 주신 그 율법의 목적을 제대로 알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들을 위해서 주신 율법을 오히려 부담스러워하기까지 했습니다. 율법을 자신들을 속박하는 것으로 여겼습니다. 결국에는 그 율법을 하자는 귀찮은 물건처럼 여겼습니다. 그래서 어떤 영어 성경은 본문에 상관없는 것이라는 것을 어, loath, loathsome thing이라고 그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싫어서 견딜 수 없는 것, 지겨운 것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만을 의지하면서 살아가야 하는 백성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더 잘 의지하면서 살아가는 방법을 알게 하시기 위해 율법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오히려 지겨워하며 싫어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서 벗어나게 되면 그때부터는 실패하는 인생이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에서 벗어나게 되면 그것은 곧 궤도에서 벗어난 열차와 같은 신세인 것입니다. 열차는 철로 위에 있어야 안전하게 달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안에 있어야 하나님을 제대로 섬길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스라엘은 하나님 대신 무엇을 의지하려고 했습니까? 십사 절 상반절에 보면 이스라엘은 자기를 지은 자를 잊어버리고 전각대를 세웠으며 유다는 견고한 성읍을 많이 쌓았으나 라고 하였습니다. 율법을 무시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결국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대신 인간적인 힘과 인간적인 능력을 비축하여 의지하려고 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한 것은 남쪽 유다도 마찬가지였다는 것입니다. 자신들을 창조하시고 구원하신 하나님을 잊어버린 이스라엘과 남쪽 유다는 결, 군, 경제, 군사, 정치 등 모든 면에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오히려 인간적인 힘을 더 의지하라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성읍을 건축하고 영토를 넓힘으로써 자신들의 힘을 비축하려고 하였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게 되면 결국 하나님을 잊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더욱더 인간적인 힘을 의지하려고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잊었다는 것은 그들이 하나님을 전혀 알지 못하는 백성이 되었다는 그런만은 아닙니다. 이스라엘은 지적으로는 하나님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의 권능이라든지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절대 주권, 주권을 부인하였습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잊어버렸다는 것은 바로 이 사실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면서도 하나님의 권능도 하나님의 역사도 하나님의 절대 주권도 믿지 못하는 불신앙에 빠져 있었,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인간적인 힘을 의지하려고 하였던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지적으로만 알았지 그 하나님께서 나의 삶을 온전히 주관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어, 믿지 못하고 있는, 어, 있는 것이 바로 하나님을 잊고 사는 것입니다. 자기의, 자기의 삶을 자기가 개척해내는 줄 알고 자신이 자신의 인생의 주인인 줄 알고 사는 것이 바로 하나님을 잊고 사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부인한다는 것과 별로 다른 것이 없는 것입니다. 지적으로 하나님을 인정하나 생활 가운데서는 전혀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사는 것이 곧 하나님을 부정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생활 속에서 하나님의 역사와 능력과 주권을 인정하지 못하고 사는 사람이 하나님을 부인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잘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 가운데서도 거꾸로 부인을 당하고 있는 경우가 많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부인한 자가 되게 되면 그때부터 인간적인 수단, 인간적인 방법을 더 신뢰하고 의지한 자가 되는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삶을 산 결과가 무엇입니까? 십사 절 하반절을 보게 되면 내가 고을들의 불을 보내어 그 성들을 삼키게 하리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유다 고을들의, 고을들의 불같은 환난이 임하게 하여 그들이 힘을 비축하여 쌓아놓은 성들을 모두 태워버리시겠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과 유다가 의지하는 것들을 이제는 무용지물로 만들어 버리시겠다는 것입니다. 인생들이 자기의 지혜와 자기 노력으로 견고한 성을 삼고 성을, 성을 쌓고 왕궁과 같은 호화로운 전각을 짓는 듯 별집을, 별일을 다 한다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원하지 않으신다면 한순간에 다 무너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환난의 불을 보내어 살라버리면 순식간에 모든 것이 무용지물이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교만 중에서 가장 어리석은 교만이 하나님 대신 자신이 가지고 있는 그 어떤 무엇을 의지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재물이, 재물이 많다고 하여 그 재물을 의지하는 것보다 더 어리석은 것은 없습니다. 권력이 크다고 하여 그, 그, 그 권력을 의지하려는 것보다 더 어리석은 것은 없는 것입니다. 건강이나 지식이나 능력도 역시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런 것들은 하나님께서 살짝 건드리시기만 해도 순식간에 무너지고 말기 때문인 것입니다.
인간이 일생을 통하여 쌓은 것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은 한순간에 바벨탑처럼 무너지게 하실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자신이 가지고 있는 것이 대단한 것인 양 교만에 빠져 하나님보다 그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을 더 의지하려고 한다면 반드시 한순간에 무너질 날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견고하게 쌓았다고 자부하다가 순식간에 무너지는 그날에는 모든 것이 바로 허무로 끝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대신하는, 어, 하나님을, 하나님을 의지하는 대신 인간의 힘을 더 의지하기 위하여 견고한 성을 쌓고 훌륭한 성곽을 세웠지만 하나님께서는 그것들을 사, 그것들을 삼킬 불을 예비해두고 계셨습니다. 때문에 이스라엘이 쌓은 것은 한순간에 소멸되기 때문, 소멸되는 것이기 때문에 호세아 선지자는 이스라엘이 이미 삼키웠다고 그렇게 앞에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북송의, 어, 북송시대 정이치라는 사람이 한 말 중에, 어, 이런 말이 있습니다. 기사사 극소, 실절사 극대 이라는 말이었습니다. 이거는 기사, 기사라는 것은 먹을 것이 없어서, 먹을 것이 없어서 굶어, 굶어 죽는 것은, 기사하는 것은, 어, 적은 극히, 극소, 극히 작은 일이고, 실절사, 어, 절개를 실, 잃어버리는 일은 최대로 큰일, 극대라고 그렇게 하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을 향한 자신의 절개를 잃어버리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성도가 성도답지 않으면 처음부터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것보다 더 못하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래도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면서도 어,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지를 못했습니다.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는 하나님의 제사장 국가라고 하면서도 그들의 제단은 하나님이 계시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제사 역시 하나님께서 열납하시지 않는 그런 제사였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과 분명히 언약을 맺은 백성이라고 하면서도 언약의 말씀을 무시하고 살아 하나님을 잊어버린 자가 되었습니다. 하나님 대신에 인간적인 수단, 인간적인 힘을 더 의지하려고 하였습니다. 때문에 이스라엘은 이미 삼키워진 자라고 자가 되고 말았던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성도라는 이름이 아닙니다. 그 이름답게 사는 것입니다. 많은 제단과 많은 예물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바른 예배 생활입니다. 얼마나 많은 재능과 또 능력을 소유하고 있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진실로 하나님을 인정하면서 의지하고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에 대하여 많이 아는 것보다도 하나님을 인정하기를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삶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을 인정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만이 하나님의 절대적인 은총 안에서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어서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살아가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무한한 은총 받기에 부족함이 없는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주님을 아버지 하나님으로 믿는다고 하면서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엉뚱한 데로 갈 때가 얼마나 많은지 알 수 없습니다. 저희들도 많이 방황하고 아버지요 어, 쓸데없는 것에 힘과 능력을 쏟아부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들을 바로잡아 주시옵소서. 오늘 어, 월요일부터 수요일까지 읽은 우리 신약 성경 말씀이 항상 생각이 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구약의 많은 역사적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아버지여 굳게 믿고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하올 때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